되고 선교사가 되고. 누가 그런 일을 만듭니까? 성, 복음을 선포했기 때문에 생긴 일이죠. 성령을 선포해서 됩니까? 이번에 저 정이철 목사가 불건전한 신학 사상 또 이런 주장들을 사람을 향해서 미국에서 활동을 해요. 그런데 저 춘천의 한 김성로 목사 교회 그들이 미국, 미국 침례교회, 그것도 침례교라면서요. 미국 남장로교 침례교 총회에 한국인들로 이루어지는 총회를 동원해가지고 정이철 목사를 이단으로 모으는, 모으는 작업을 하기 때문에 한국 와가지고 인터뷰를 하고 그 다음에 소개를 하고, 근데 그 부활을 많이 강조하더라고요. 부활을, 부활을 강조하는 게 참으로 좋은 거지요. 우리 한국교회는 그리스도의 십자가에 피 흘리시고 고난받은 거긴 많이 하고 부활은 별로 강조를 많이 못한 거죠. 그 때문에 그런 교회가 생겨난지 몰라요. 그런데 하늘에 가서 제사를 다시 하기 위해서 부활이 이루어졌다. 하늘 성소에서. 근데 그 화면을 비춰주는데 그들이 간증하는 거는데 그리스도의 구원에 의하여 변화되어 구원을 맛보고 누리는 감격과 감동은 하나도 나타내지 않았어요.